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이 은혜의 시간 허락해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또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찾고 구할 때 우리의 마음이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 만나 주시겠다고 하신 그 주님을 오늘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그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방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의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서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예루살렘 어, 스가랴서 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시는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날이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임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전쟁이 있을 것을 먼저 예언하고 있고, 그리고 그 전쟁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극심한 환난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보면 여호와의 날이 있으리라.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내, 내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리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방 나라들이 모여서 예루살렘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많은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이 전쟁을 일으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시겠다라는 이런 표현, 이런 장면들은 성경에서 우리가 몇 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도 우리가 묵상해 보았던 요한계시록에 아마전, 아마겟돈 전쟁이 나오는데, 이 아마겟돈 전쟁의 모습과도 오늘 본문의 모습이 굉장히 그 맥락이 비슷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 아마겟돈 전쟁에 대한 표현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때 하나님의 진노의 여섯 번째 대접이 땅에, 땅에 또 쏟아졌을 때 유브라데 강이 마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유브라데 강이 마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로 열방의 열국의 군인들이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문이 열리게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열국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그리고 열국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아마겟돈으로 모이게 되고, 그리고 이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큰 지진과 우박 그리고 열방을 심판하시는 모습이 이 아마겟돈 전쟁과 관련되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재림 전에 있을 이스라엘을 배경으로 한 배경으로 해서 전쟁이 있을 것이다라는 이런 말씀은 에스겔서에서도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곡을 중심으로 한 열국을 꾀어서 이스라엘로 향하게 하는, 그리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키는 모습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때도 하나님께서 임하시면서 열국을 심판하시는데 어, 큰 지진과 큰 우박 덩어리 그리고 불과 유황으로 열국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에스겔서를 우리가 조금 더 그 이후를 살펴보면 이 전쟁 이후에 새로운 성전에 대한 환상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 이 성전에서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사십칠 장의 생수의 강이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와서 동쪽으로 흘러서 어, 우리가 잘 아는 그 사해를 하나님 그 사해를 새롭게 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 전쟁의 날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이로 인해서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팔 절에 보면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에스겔서에서는 예루살렘 안에 있는 성전에서 생수가 흘러나와서 동쪽으로 흐르기도 하고 그리고 서쪽으로도 흐르기도 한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스가랴 십사 장의 오늘 본문의 말씀, 그리고 에스, 그리고 에스겔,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비슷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전쟁 때에 하나님께서 적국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임하시는데 그 임하시는 장소는 예루살렘의 동쪽 감람산입니다. 그리고 이때에도 큰 지진이 있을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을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은 감람산입니다. 감람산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그 핏방울이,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신 장소이기도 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 하늘로 승천하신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감람산에 임하시는데 이때 큰 지진으로 감람산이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공통적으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 중심으로 한 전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계획하시는 분이 또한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는 열국을 꾀어내었다, 이 전쟁을 위해서 열국을 꾀어내었다라고 표현하고, 요한계시록에서는 이스라엘로 향하는 길을 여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열국을 모아 싸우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계획하시는 이유는 열국을 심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전쟁은 그리고 또한 이 전쟁은 단순히 열국을 심판하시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감람산에 임하시기 전에 예루살렘 성은 거의 함락 상태입니다. 그들의 재물이 약탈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성읍이 함락되었으며 그리고 성읍 백성의 절반이 사로잡혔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예루살렘 성에 일어난 것을 볼 때 이 전쟁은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을 통해서 한편으로는 열국을 심판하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은 단순한 심판이 아니라 또한 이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심판으로 인해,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이 심판으로 인한 그 하나님의 임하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내일 본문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높이시고 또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심판, 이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고 없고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붓는 것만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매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심판을 통해서 우리들을, 하나님은 우리들을 깨우시고 또한 우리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없는지 함께 생각해보고 우리의 삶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사랑의 매를 대심으로 우리를 깨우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일으키기 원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전쟁을 통해서, 그리고 이 전쟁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온 천하의 왕이심을, 온 천하의 주인이심을, 하나님만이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또한 열국이 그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홀로 하나님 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만천하의 하나님이시며 또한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반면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할 영광을 돌리지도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여호와의 날이 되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는 그 날이 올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빛과 어둠이 함께 공존하며 또한 이 빛과 어둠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때로 함께 공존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속에 빛이 임하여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존귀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비춰지기도 하는 반면, 때로는 그 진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희미해져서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어둠이 임하고 우리가 빛을 잃은 것처럼 그렇게 그런 경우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공존하고 있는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섬기는 이 하나님이 그 날이 되면 온 천하 가운데 밝은 빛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말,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또한 온 천하의 왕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셔야 할 뿐, 그리고 내 삶이, 우리의 삶이 어디를 향하고 무엇을 향해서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묵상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 온 천하의 왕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며, 그리고 또한 그 길이 마땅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신이라고 불려지는 많은 수많은 신들이 있지만 그 모든 신들 중에 참된 하나님, 참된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가장 복되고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한 삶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하루의 삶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 각 개인의 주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며 주를 위해서 살아가고 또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